자, 연립방정식의 해를 x는 알파, x는 베타라고 할 때 알파 플러스 베타를 구하라고 했습니다. 조건이 있죠. 알파, 베타는 둘 다 양수여야 됩니다. 자, 일 차식과 이 차식은 무조건 어떻게 한다? 일 차식을 이 차식으로 바꾼다. 그치? 자, 여기에서 일 차식을 어떻게 이 차식을 잘 보니까 y제곱 x 플러스 일의 제곱이니까 얘를 y로 바꿉시다. y는 x 마이너스 일. 그래서 이 차식에 여기에 넣어주는 거죠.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일의 제곱, 어, 똑같아. 그러면 얘는 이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팔이지, 그치? 그래서 얘는 사가 되는 거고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사, x 마이너스 일은 뿔마 이가 되고 따라서 x는 음, 이 플러스 일 해서 삼이 되는 거고 또 x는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일 해서 마이너스 일이 되겠네요. 그쵸? 자, x가 삼일 때 y는 어떻게 되죠? x가 삼일 때 y는 어디다 넣을까요? 그렇지, 여기 요 식에 넣어줘야 됩니다. 일 번 식에 x가 삼 넣어주면 y는 이가 되는 거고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마이너스 일 넣어주면 y는 마이너스 이가 되네요. 즉, 즉, 둘 다 양수인 게 어디죠? 둘 다 양수인 게 여기 있네요. x가 삼, y는 이. 그걸 알파 베타라고 했을 때 알파 플러스 베타는 자, 얘가 알파가 되고 얘가 베타가 되는 거지. 따라서 삼 플러스 이 해가지고 오가 되겠습니다.